강화도의 한 저수지. 멸종위기종인 매화마름의 군락지로 유명하다. 봄이 되면 화려한 꽃이 저수지를 수놓는다. 많은 생물들이 저수지에 의지해 살아간다. 모내기철이 되자 저수지의 물을 뺀다. 물이 빠진 저수지는 놀랍게도 논으로 변한다. 저수지는 농업용수를 저장하는 저수답이었다. 백여 년 전에도 이 논은 저수답이었다. 봄철 강수량이 부족하고 저수지 건설이 어려운 지역에서 전통적으로 해온 농법이다. 조선 후기 물이 많이 필요한 이앙법이 보급되면서 농업용수 관리는 더욱 중요해졌다. 물을 둘러싼 분쟁도 끊이지 않았다.